코이티비의 히엔은 몬스타즈의 디자이너로 입사해 지금은 우유의 소녀한복에서 포토그래퍼로 일하고 있는 베트남 직원입니다. 히엔이 코이티비 영상에 처음 등장한 것은 2024년 5월 결국 새로운 디자이너를 뽑았습니다 편 디자이너 채용 면접 영상에서였는데요. 몬스타즈에는 이미 디자이너 직원 양이 있었지만 사업을 확장하면서 디자이너가 추가로 필요해 코 대표는 이날 두 명의 입사 지원자와 면접을 봤지요. 한 명은 컨셉을 정해서 직접 사진을 찍고 디자인하는 것을 좋아하는 스타일이었고 또 다른 한 명은 굿즈 디자인 실력이 좋았는데요. 결국 코 대표는 두 명을 모두 채용하게 됩니다. 사진 찍는 것을 좋아하는 디자이너가 바로 히엔이었고 굿즈 디자인을 잘했던 입사 동기 마이아는 함께 근무하다가 얼마 전 개인 사정으로 몬스타즈를 퇴사했습니다. 입사 당시 23살, 2002년생인 히엔은 양과 동갑인데 입사 이후 코이티비 영상에서 출연 분량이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자존감 떨어진 베트남 직원이 풀메하고 한복을 입으면 벌어지는 1편, 건강 문제로 우울해하는 통역 직원 아란을 위한 한복 모델 만들기 서프라이즈 이벤트 영상에서 풀 메이크업하고 모델로 나선 아란의 한복 사진을 찍는 포토그래퍼로 등장합니다. 몬스타즈의 디자이너로 입사한 히엔은 입사 2개월 만인 이때부터 이미 계열사인 소녀 한복의 포토그래퍼 역할을 담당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후에도 코이티비보다는 주로 초코우유 채널에서 한복팀과 함께 등장합니다. 사실 이 즈음은 한복팀에게는 그야말로 시련의 시기였는데요. 기껏 직원을 뽑아서 교육을 시켜 일할 만하니 그만두고 그래서 다시 뽑은 직원마저 얼마 지나지 않아 문자로 퇴사를 통보한 채 안 나오고 그 와중에 한복팀의 핵심 직원 유에는 뺑소니 교통사고를 당해 요양을 떠나게 된 데다가 사장인 우유까지 미뤄뒀던 신혼여행을 가야 하는 상황이 되면서 한복팀은 고객을 응대할 한복 직원이 단 한 명도 없는 상황을 맞게 된 겁니다. 이때 한복샵 전문 직원도 아닌 디자이너 히엔이 한복샵을 홀로 지켰는데요. 사장님이 자리를 비운 와중에도 양을 모델로 공원에 나가 한복 사진을 찍는 등 멀티플레이어 역할을 하며 혼자서 묵묵히 빈자리를 지키는 모습에서 히엔의 성실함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 입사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혼자서 많은 일을 감당해야 하는 상황을 보며 히엔마저 퇴사를 하는 건 아닐까 시청자 입장에선 조마조마하기도 했었는데요. 베트남 대학교에서의 한복 패션쇼 행사를 치르며 한복팀과의 팀워크가 더욱 끈끈해진 히엔은 메이크업 전문가인 최원미 실장이 한복팀에 합류하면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기회를 맞게 됩니다. 최원미 실장이 섭외한 한국 사진작가와 함께 한복 모델 사진 촬영 작업을 하면서 사진 찍는 기술도 많이 배울 수 있었고 사진작가의 사무실에 방문해 전문가에게 사진 보정 기술까지 배우면서 실력이 한층 업그레이드된 거지요. 이런 히엔의 성실함을 눈여겨본 소녀 한복 사장 우유는 아직 입사한 지 1년도 지나지 않았지만 히엔에게 월급 인상과 함께 재계약을 제안하게 됩니다. 그동안의 성실함이 보상받는 순간이 아닐까 싶네요. 눈에 띄지 않는 곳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해내는 히엔 같은 직원이 많다면 몬스타즈의 앞날은 밝을 수밖에 없을 것 같지 않나요? 입사 당시의 투박한 더벅머리에서 이제는 한층 세련된 스타일로 업그레이드된 히엔의 활약을 계속 기대해보겠습니다. 히엔의 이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히엔의 첫 번째 영상부터 최근 영상까지 코이티비와 초코우유 채널의 영상들을 정리한 정주행 재생 목록을 참고하세요.